자, 이제 국제법 시간인데요. 국제법에 대한 뭐 대략적인 말씀을 드리고 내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교재는요, 이 15판, 진조사에서 나온 이제 국제법 15판이고요. 살펴보니까 14판하고 크게 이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14판으로 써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 판이 바뀐 거는 뭡니까? 12, 13, 14 이쪽을 본다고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크게 바뀌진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새 책을 굳이 개인적으로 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페이지는 오히려 좀 줄었는데 14판보다 페이지가 준 것은 글자 크기를 좀 줄였고요. 칸 크기를 좀 줄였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내용은 이제 많이 변함이 없이 그 글자 크기를 줄여가지고 이 페이지 수가 좀 줄어든 뭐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따로 뭐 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바뀐 것이 뭐 제가 또 모든 페이지를 갖다 비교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구체적으로 틀렸는지 좀 확인 좀 안 되긴 하는데, 설령 이제 바뀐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풀이나 이런 시간대 이렇게 이제 보충하는 방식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14판을 가지신 분들은 그냥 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일단 그 다음에 이제 뭐 참고서요. 참고서. 이렇게. 참고는 이 국제법론이라고 해서 이 김대순 교수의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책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거의 뭐 2000페이지 가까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상당히 이제 두께가 좀 두껍고, 그래서 뭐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이 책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만 이렇게 찾아 올라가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 책은 이제 법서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읽히기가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좀 잘 읽히는 뭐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객관식으로 하기에는 좀 양이 좀 많죠. 정리가 좀 쉽지 않고 이렇게. 객관식용은요, 뭐 지구상 이 책만큼 잘 되어 있는 책은 없습니다. 이렇게 정식책만큼 이렇게요. 어떤 책보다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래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책을 뛰어넘기 위해서 여러 책이 나와 있는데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책보다 부족하거나 이 책보다 쓸데없이 많거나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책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 책을 이제 신뢰하고 이제 공부를 해도 될 것 같고요. 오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책이 문제가 아니죠. 언제나 문제는 나죠. 이렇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해내는 게 문제지. 뭐 책은 상당히 이 책만 가져도 충분히 100점 맞을 수 있을 정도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나 20문제 중에 18문제는 기출된 문제에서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쉽습니다만 두 문제는요, 역시 뭐 어느 책을 보든지 간에 그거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두 문제는 어느 책을 보든지 간에 이제 이 빠져있는 게 몇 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18문제면 90점이거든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제 도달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국제법은 이 어떤 직렬에 국제법이 이제 국제법 과목이 이 뭔가 하나의 선택 과목이든 필수 과목 들어갔다는 거의 뭐 축복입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90점 이상은 거의 맡아놨다는 뜻이죠. 이렇게 정상적으로만 공부를 한다면 이렇게. 예.
뭐 그러니까 이 보통 국제법을 예 뭡니까 이 과목으로 이 들어가 있는 직렬에 합격생들의 국제법 평균이 한 92.5 정도가 됩니다. 거의 그러니까 90점 내지 95점을 만든다는 거죠. 이 정도의 합격을 하는 거예요. 80점대 맞고 합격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거죠. 국제법은 합격권에 있는 학생들은 거의 이 정도를 맞는 거예요. 90점 아니면 95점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도 여기까지 맞아야 되는 것이죠. 그게 어렵지는 않고요. 다만 곰곰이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은 중학교 때든 90, 중학교 때든 고등학교 때는 90점을 맞으려면요, 그 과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이제 자신감이 있었는지를 한번 되짚어볼 필요는 있죠. 이해되시죠? 사회 과목이든 뭐 역사 과목이든 90점이 맞는다는 얘기는 장난 아니죠. 여러분 어느 정도의 가신 이제 뭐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지는 대충 감이 올 거 아니야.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과목이 그 정도는 해야 합격권에 다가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다만 국제법은 다른 것보다는 좀 처음 진입하기는 이제 어렵지만 진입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요, 그 다음에 좀 편합니다. 법 과목이 마치 자전거 타는 것과 좀 유사해서 처음에 배울 때가 좀 힘들지만 한번 배워놓으면요, 2년 지나고 3년 지나도요, 다시 금방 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학자들은 과목은 내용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좀 어렵습니다만, 근데 이제 법자들은 과목은 내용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를 풀러 들어가도요, 여기서 배우는 문장 구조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문장 구조 자체가. 왜냐면 주로 조약이나 법에서 이 문장을 떼다가 이 문제를 구성하기 때문에, 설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책에서 읽었던 문장 구조가 그대로 이렇게 <clears throat> 시험 지문 1, 2, 3, 4로 깔리기 때문에 상당히 편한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학자들은 과목은 이해를 했다고 하더라도 문장이 약간 여러분이요 봤던 책에서 봤던 문장이나 단어가 일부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그건가 할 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곱씹어서 문장을 읽어야 되는데 법 과목은 그런 걸 없는 거죠. 법 조문에서 그대로 그냥 따다가 문제를 나기 때문에 법 조문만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그대로 풀기 좀 쉬운 그런 형태의 과목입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92.5, 90점 아니면 몇 점이에요? 95점을 맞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거는 국제법을 잘해서 합격하는 건 없고, 잘하면은 그냥 남들하고 똑같은 거고 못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제법은 합격하는데 유리한 과목이 아니라 떨어지는데 이제 기여하는 과목이에요. 이렇게 합격생들은 다 90점 내지 95점을 맞으니까. 이해되시죠? 이걸 가지고 뭐 다른 사람보다 더 해야지. 100점 맞는다 하더라도 이제 이 뭘까요? 대부분 95점이니까 별 차이 안 난다고 이렇게. 이건 반드시 90점 내지 95점을 맞아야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이걸 못하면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잠깐 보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법 과목을 공부할 때의 방법인데요. 법 과목을 공부할 때는 이게 법 과목은 철저하게 이제 이렇게 그 개념 위주입니다. 개념 이렇게 개념을 잘 잡아야 돼. 예를 들면 A라는 개념을 주고서 A라는 개념이 여기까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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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끼가 금도끼냐, 은도끼냐, 쇠도끼냐 이걸 계속 물을 거라고요. 거기까지 정확하게 개념 정의를 해줘야 돼. 이렇게. 이해되시죠? 아주 정밀하게 묻는 거야. 이렇게 1이냐, 1.1이냐, 1.12냐 이걸 계속 물을 거라고요. 그럼 여러분 정교하게요. 그 개념의 범위를 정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 법 과목을 볼 때는 용어들 자체가 대단히 건조하죠. 윤기가 없는 단어들, 전혀 움직임이 없는 단어들, 이런 단어를 좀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경계를 분명하게 하기 위함 이렇게. 예를 들면 정인이, 한인이 뭐 이런 단어를 쓸 수가 없다고요. 울림 있는 단어는 못 쓰는 거야. 딱 경계가 딱딱 끊어지는 그런 단어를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법과목을 공부할 때는 개념의 범위가 여기까지냐 여기까지냐 이해되시죠? 정확하게 정확하게 끊어야 돼. 이렇게 A라는 단어 안에 1이 들어가는 2가 들어가는 여기 4까지 들어가는 5 이렇게 물을 거야. 여기를 정확하게 그어주는 거야. 밋밋하게 공부하면은 경계가 흐릿하면 이 공부는 계속 해도 해도 80점이 못 넘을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이 뭐 어떤 이제 뭔가 과목을 공부했는데 60점대다. 그럼 아예 기분이 안 된 거야. 어? 그럼 이 사람들은 문제 풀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그럼 뭐만 하라고요? 내용을 더 외워야 돼. 이렇게. 만약 90점이다. 그럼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라는 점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잘 돼 왔다는 뜻이니까. 요 사이가 좀 애매할 수 있죠. 이렇게. 어? 이해되시죠? 법 과목은 개념 과목이기 때문에 개념의 범위를 정확하게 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거기를 벗어나면 틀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법 과목은 보통 체계적으로 한다. 이렇게 하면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하는 것은요. 다시 하면 쉽게 하면 제목 보기야. 제목 보기. 자, 이제 책을 보겠습니다. 차례 봐봐. 차례. 차례 보게 되면 제 1장 이렇게 돼 있죠. 1장 이렇게 1장. 1장을 딱 보면 1절, 2절, 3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뭘 먼저 확인한다고요? 1장은 몇 절로 돼 있다. 아, 세 개의 주제로 돼 있구나. 이걸 먼저 머릿속에 크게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과목, 학자들은 과목은 크게 그리는 게 별 필요가 없어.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그냥 부시면 돼. 이렇게 파괴해버리면 되는데 법 과목은 먼저 뭘 세워야 된다? 뼈대를 세워야 돼. 이렇게. 뼈대를 크게 세운 다음에 이 안에 다시 몇 개가 있는지를 찾는 거야. 이렇게. 다시 그리고 이 로마자 1번 안에 다시 몇 개가 있는지를 이제 머릿속에 먼저 그려야 돼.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얼개 설계를 먼저 뭐 한 다음에 세워놓은 다음에 내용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래야 전체를 한꺼번에 드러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할 때 그러니까 법 과목을 공부할 때는 그러니까 먼저 무슨 보기 연습? 제목 보기 연습을 하는 거야. 자, 1장의 제목을 봤을 거 아니야. 이해되시죠? 여기 안에 몇 부분 나눠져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리고 다시 제1절로 들어가서 여기 가요. 몇 개의 소단으로 되어 있는지를 머릿속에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머릿속에 크게 먼저 그림을 그린 다음에 나무를 보러 숲으로 들어가는 거야. 먼저 한 발짝 떨어져서 뭘 보는 거라고요? 숲을 보는 거야. 그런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박살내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이렇게 공부하는 걸 체계적으로 공부한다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보통은 공부가 잘 안 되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제1장, 1장 있고 제1절, 그 다음에 로마자 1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통 이제 뭐 큰 글씨 1번, 반가로 1번, 양가로 1번, 그 다음에 이제 뭐 동그라미 1번 기역 있잖아. 그럼 여기부터 들어간다고 그냥 내용으로 여기부터 글씨가 쭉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이렇게 하면은 20문제 중에 16문제는 접근이 될 거야. 그럼 80점. 나머지 두 문제가 그럼 애를 먹을 거라고 계속. 80점 언저리에서 이렇게 노는 그런 공부 방식이야. 이런 방식으로 하면 법 과목은 파괴하기 쉽지 않다. 이렇게 이제. 어? 원하는 점수를 얻어내기 쉽지 않은 공부 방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먼저 뭐 한다고요? 이 책을 먼저 볼 때도 차례를 먼저 보는 거야. 차례 펴봐. 자, 몇 장까지 돼 있나 보십시오. 저 몇 장까지 돼 있습니까?
<coughs> 몇 장까지요? 몇 장? 11장까지 돼 있잖아. 그럼 여기 이 국제법 몇 가지 주제라고요? 11가지 주제가 있다는 걸 머릿속에 일단 집어넣는 거야. 전체 주제는 몇 가지라고요? 11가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다시 1장 와봐. 1장은 다시 몇 절로 돼 있어? 3절로 돼 있죠? 1장 안에는 다시 그러면 주제가 몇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요? 세 가지로 돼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먼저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로마자 1번 봐봐. 제목이 뭐라고 돼 있습니까? 국제법의 의의와 명칭이죠. 그럼 여기서 뭐만 찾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국제법의 의의, 뜻하고요. 이름, 명칭만 찾아내면 되는 거야. 이 대신에 다시 할게. 어딜 다시 하냐면 법은 어떻게 공부하는 거라고요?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거야. 체계적이라는 것은 일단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제목 보기. 이 제목을 먼저 보고 내용으로 들어가는 거야. 먼저 크게 그리는 연습을 하는 거야. 이거는 그 공부할 때마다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각 장마다 들어갈 때마다. 사전에 이걸 먼저 들어가기 전에 제목 보고 전체 어떻게 되는 머릿속에 일단 그려. 그런 다음에 내가 지금 들어가잖아. 그럼 내가 전체 그림 중에서 어느 부분 1층을 들어가는지 2층째인지 3층째인지를 계속 머릿속에 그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전체 속에서 내가 어느 부분을 가 있는지를 알 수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체계적으로 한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밑줄 긋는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밑줄을 혼자 공부할 때 뭐 한다고? 중요한 건 뭘 해야 돼? 밑줄을 긋는 연습을 할 거냐? 밑줄은 뭘 보고 긋는 거야? 뭘 보고? 제목 보고 긋는 거야. 어? 이해돼? 거기 1장 1절에 1번 로마자 1번이 국제법 의의와 명칭이잖아. 그 뭘 찾아야 돼? 국제법의 의의 뜻을 찾는 거야. 국제법이 뭐야? 이해돼? 그걸 알아내야 된다고 이렇게. 국제법이 무엇인지 뜻을 알아내는 거야. 그래야 그게 로마자 1번이 끝난 거야 이렇게. 명칭이 영어로 뭐고 한자로 뭔지를 알아내야 그 제목이 그 단원이 끝나는 거라 이렇게. 이해되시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연습을 하게 되면요, 내용을 안 보고 여기 차례만 보고도 돼요. 이 차례만 딱 보고도 그러면 아, 로마자 1번에 국제법 의의 명칭이면 머릿속에 떠올라 이게. 아, 여기에 뭐 오른쪽 페이지에 뭐가 있었고 왼쪽 페이지에 뭐가 있었고 이게 머릿속에 떠오르게 돼 있다 이렇게. 그럼 나중에는 이 차례만 보고도 대충 뭐 한다고요? 전체적인 내용들이 떠오르게 돼 있어 이렇게. 그래야 90점. 어? 이해되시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제목 보고 밑줄 긋는 연습이 나중에 되면 어느 책을 보든지 그럼 될 거야 이렇게 이제.